네, 사도행전 십팔 장 보겠습니다. 십팔 장. 네, 우리 미주님, 미주님 이후에.
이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하나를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 그들에게 가매 업이 같으므로 함께 거하여 일을 하니 그 업은 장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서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며 저희가 대적하여 해악하거늘 바울이 옷을 떨어 가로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공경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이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으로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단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아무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유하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재판자리로 데리고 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어 하나님을 공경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무슨 부정한 일이 일어나 계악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강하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고 저희를 재판자리에서 쫓아내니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재판자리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치 아니하니라.
바울은 더 여러 날 유하다가 형제들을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 소원이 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서, 에베소에 와서 저희를 거기 머물러 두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가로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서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자라. 그가 일찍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토로에 이르더라. 아굴라가 아가리아로 건너가고자 하니 형제들이 저를 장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하여 영접하라 하였더니 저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거하여 군중 앞에서 유력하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니라.
네, 우리 십팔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하나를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네, 이 글라우디오는 로마의 사 대 황제입니다. 사 대 황제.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하는 거로, 어, 그 이제 이 유대인을 로마에서 추방시키는 사건은 어, 이제 그만큼 유대교, 유대교도와 기독교도 사이에 어, 작은 분쟁이 발생해서 로마에서 유대인들의 추방을 명령한 겁니다. 자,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업이 같으므로 함께 거하여 일을 하니 그 업은 그, 그 직업은 장막을, 천막이죠, 천막. 네, 천막. 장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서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이 그리스도는 어, 메시아, 구원자란 뜻입니다. 밝히 증거하니 저희가 대적하여 훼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떨어 가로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공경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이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으로 더불어 주를 예수님을 믿으며 수다한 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 또는 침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예, 여기 주는 어, 예수님이죠. 두려워하지 말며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나 예수가 너와 함께 있음에 아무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유하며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재판자리로 데리고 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어 하나님을 공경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그러니까 율법을, 율법을 한마디로 대적한다는 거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율법을 어긴다는 건 어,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무슨 부정한 일이나 괴악한, 사악한이죠. 사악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가하거니와 만일 문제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고. 이 너희 법이라는 건 율법이죠. 저희를 재판자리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재판자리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치 아니하니라. 바울은 더 여러 날 유하다가 형제들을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예, 브리스길라가 아내고 아굴라는 남편입니다. 아굴라도 함께하더라. 바울이 일찍 서원이 약속이죠, 약속. 예, 서약. 서약이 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저희를 거기 머물러 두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예, 토론했다는 거죠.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가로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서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게 하니라. 자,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자라. 그가 일찍 주의 도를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 또는 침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네, 아볼로죠. 아볼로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하나님의 가르침을 더 자세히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니 형제들이 저를 장려하며 네, 환영했다는 거죠. 제자들에게 편지하여 영접하라 하였더니 저가 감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메시아 구원자라고 증거하여 공중 앞에서 유력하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일러라. 네, 우리가 이제 어, 전도하다 보면 전도하다 보면 엉뚱한 사람과 어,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논쟁이 있, 어, 논쟁이 있을 텐데 논쟁이 있는데 어, 그때 이제 우리가 아볼로처럼 성경에 능한 자가 돼서 우리가 거뜬히 어, 이렇게 뭐 다툰다기보다 예, 거뜬히 어, 그 뭐랄까요, 어, 지혜롭게 어, 그들을 말씀으로 이기기 원하고 또 특히 이제 어, 이단들과 이렇게 막 부딪힐 때는 또 똑같이 흥분할 게 아니라 네, 어, 속으로 어, 성령의 지혜를 구하면서 어, 성령께 구하면서 우리가 어, 성경, 성경의 지혜를 가지고 또 그들을 또 어, 영적으로 어, 제압하기 원합니다. 아무쪼록 어, 이 지극히 작은 교회와 함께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에게 어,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광을 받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